자, 그렇다면 이제 NBA 세 가지 경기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인디애나와 새크라멘토 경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세크. 자, 이 매치업도 그냥 뭐 심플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최근의 흐름이 전혀 다른 두 팀의 맞대결이다 라는 제가 타이틀을 달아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인디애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경기력이 괜찮거든요. 최근 5게임을 가져가면서 3승 2패.
신예술가님 추천 감사합니다.
반면에 새크라멘토 같은 경우에는 최근 5게임에서 이제 단 1승만을 추가하고 있죠. 1승 4패. 자, 홈팀 인디애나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이 할리버튼이 시즌 아웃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터너가 밀워키로 넘어갔고, 메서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부상으로 빠지는 경우가 좀 많다 보니까 5승 18패, 리그 최하위까지 지금 떨어져 있는 구간은 맞거든요. 근데 다만 최근에 이 인디애나의 경기력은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이 메서린이라든지 시아캄이 확실한 원투펀치로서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팀 전체적인 슛감 자체도 상승 구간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특히나 직전 시카고전에서는 시아캄이 36득점, 그 다음에 메서린이 28득점, 그 다음에 뭐 네마드라든지 허프라든지 벤치 구간에서는 톰슨이 또 이제 볼륨을 유지시켜주고 있다 보니까 확실하게 화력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 새크라멘토의 수비 코트에서의 에너지 레벨이라든지 아니면은 컨택 능력을 감안해 봤을 때 인디애나 입장에서는 충분히 많은 득점에 대한 지원이 가능할 것이다. 뭐 110득점 이상, 120득점까지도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반면에 원정팀 새크라멘토 보겠습니다. 새크라멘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사보니스부터 좀 돌아와야 돼요. 사보니스가 지금 빠져있는 구간이고, 뭐 슈로더라든지 키건 머레이도 지금 GTD에 걸리는 상황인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사실 볼이 잘 안 돌아요. 볼이 잘 안 돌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라빈이라든지 드로잔에게 라빈 해줘, 드로잔 해줘, 약간 요런 포지션이 되게 많거든요. 아이솔로 가져가는 옵션이 되게 많은 상황인데, 변수가 뭐냐면은 생각보다 인디애나의 컨택 능력이 나쁘지 않습니다. 뭐 매튜스라든지 메서리니가 이 사이즈에서의 일단은 구색은 맞춰줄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새크라멘토가 사이즈에서 이점을 가져갈 수 없고 아이솔에서 확실한 강점을 보여줄 수 없는 경기라고 한다면은 화력적인 부분으로 따라가기가 조금 힘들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아마 새크라멘토는 뭐 드로잔이라든지 라빈이 보여줄 수 있는 미드레인지, 특히나 이런 터프 샷에 대한 비율이 높을 건데 효율 자체는, 기대값 자체는 높게 잡아주기가 좀 힘들 것이다. 그래서 요거 종합해 보면은 인디애나가 승리 가져가면서 조금 일방적인 경기와 함께 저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도 같이 좀 언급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인디애나 승 아니면 마헨 아니면 저득점 가능성까지 같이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요. 다음 경기 넘어가겠습니다. 자, 미네소타랑 피닉스 경기 볼게요. 미네소타 피닉스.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이제 미네소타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지금 미네소타의 경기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5연승 장주를 또 만들어내는 구간에 있다 보니까 이거는 사실 미네소타의 장주를 끊을 만한 명확한 근거가 없는 상황에서는 반대를 보기 좀 힘들긴 하거든요.
해덕이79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단 미네소타가 최근에 에드워즈라든지 랜들이라는 원투펀치가 확실히 건재한 상황이고, 게다가 이제 맥다니엘스라든지 벤치 구간에서는 뭐 셰넌이라든지 나즈 리드라든지 뭐 클락까지 득점에 대한 볼륨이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엔율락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베이스 5 구간에서도 벤치 구간에서도 실제로 시즌 평균보다 더 많은 득점을 최근 5경기에서 가져가고 있고요. 뭐 3점 야투도 42.21%,
제군79님 별풍선 949개 감사합니다.
뭐 2점 야투도 57.02%, 자유투라인 야투도 85.6%, 슛감이 너무 좋아요, 사실. 반면에 이 원정팀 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데빈 부커가 지금 빠져있죠. 부커가 빠져있고, 그리고 이제 젤런 그린도 빠져있다 보니까 이 백코트에서의 value가 정말 많이 내려와 있다. 쭉 내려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이 피닉스가 직전 휴스턴 원정에 갔을 때 경기를 생각해 보시면은 98대 117, 19점차 패배를 당하고 왔고요. 3점을 36개를 던져서 5개 메이드, 성공률이 13.9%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물론 휴스턴의 수비가 좋은 것도 있었지만 이제 길레스피 같은 경우에도 on-ball 상황에서의 효율이 떨어져요. On-ball 효율이 떨어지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공격에서 좀 많은 파이를 가져가는 딜런 브룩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부상이죠? 뭐 출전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부상 이슈가 있고 발목 부상 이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윌리엄스 같은 경우에도 pick and roll을 많이 가져가는 상황인데 슈팅 레인지가 길진 않아요. 그래서 아마 내일도 pick and roll 가져갈 때 고베어가 버티는 이 골밑으로 되게 많이 들어가야 될 겁니다. 그럼 이제 고베어의 세로 수비가 또 강점을 보여줄 수도 있는 매치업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이 피닉스에 대한 득점에 대한 기대값은 저는 사실 세 자릿수도 안 될 수도 있다고 봐요. 100득점이 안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다만 변수가 뭐냐면은 이 경기 자체가 피닉스가 주도하는 약간 다운 템포가 경기로 펼쳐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아마 미네소타가 최근에는 턴오버에 대한 비율이 좀 줄어들기는 했는데 기본적으로 좀 턴오버가 많은 팀이다 보니까 피닉스가 좀 길게 볼 소유를 가져가면서 약간 저득점이 나와줄 가능성은 또 높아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핸디는 조금 건드리기가 좀 애매한 것 같고, 미네소타 승리라든지 아니면은 228.5 기준 했을 때 저득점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순수 화력은 미네소타가 훨씬 더 잘 나올 거는 맞는 것 같은데, 변수가 피닉스가 더 많은 포지션을 가져가면서 템포를 겁나 끌어대면서 약간 뭐 기준점 근처에서 끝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는 해요. 종합해보면 미네소타 승 아니면 228.5 언더 가능성, 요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다음 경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뉴올리언즈랑 샌안토니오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사실 순수 체급 차이는 좀 있다고 봐요. 뉴올리언즈 같은 경우에 지금 3승 21패 팀이고요. 샌안토니오 같은 경우에 지금 15승 7패 팀이죠. 그래서 순수 체급에서의 차이는 있다고 보여지고 있는 상황인데, 게다가 지금 뉴올리언즈가 최근에 6연패까지 장줄이 조금 길어지고 있는 구간에다가 공격과 수비에서의 밸런스도 맞지 않는 구간이다 보니까 샌안토니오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질 수 있는 경기라는 생각까지 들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뭐 조던 풀이라든지 자이언 윌리엄슨, 뭐 디존테 머레이까지 지금 빠져있다 보니까 요런 부분도 샌안토니오의 이런 기대값을 높여주는 지표가 될 수도 있다고 보고요. 근데 이제 뉴올리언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반등이 좀 나와주려면은 뭐 피어스라든지 머피라든지 허버트 존스라든지 이런 백코트에서의 득점이 좀 잘 나와줘야 된다고 봐요. 일단은 이 퀸이라는 자원 자체가 컨트롤 타워로서의 역할이 있는 자원이고, 지금 샌안토니오 같은 경우에는 웸비가 빠져있는 구간에다가 코넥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발목 부상이 있거든요.
K동물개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상대가 이제 2대2 게임 들어왔을 때 이제 스위치 된 상황에서 뭐 피어스라든지 머피가 이 코넥트 쪽으로 들어왔을 때 이게 과연 수비가 잘 될 수 있겠느냐. 이게 코넥트가 지금 발목이 불편한 상황에서는 수비가 100%의 수비 능력을 보여줄 수도 없을 뿐더러 출전 시간에 대한 관리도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넥트가 없는 구간에서는 뭐 비욤보라든지 아니면 뭐 올리닉이 나올 텐데 얘들이 과연 수비 능력을 보여줄 수 있겠느냐. 자, 그래서 실제로 지금 샌안토니오가 시즌 평균 대비했을 때 실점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웸비도 빠져있고 코넥트도 100%의 컨디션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스위치 상황에서의 수비가 안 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변수로 작용이 될 수도 있다고 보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뉴올리언즈가 이렇게 조금 페인트 존에서에 대한 공략이라든지 이런 림 어택에 대한 비율이 굉장히 많은 편인데 생각보다 이 효율이 더 잘 나올 수도 있을 가능성을 열어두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이거 접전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을 조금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뉴올리언즈의 프렌 아니면은 뭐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 같이 언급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뭐 뉴올리언즈도 수비가 좋은 팀이 아니고 박스라는 또 에이스가 확실히 있다 보니까 뭐 샌안토니오가 뭐 아예 지진 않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아마 접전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은 존재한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제가 뉴올리언즈 프렌 아니면 238.5 기준 오버에 대한 가능성까지 이렇게 말씀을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오늘도 저의 분석 멘트를 들어주신 모든 형님들 다들 감사드리고, 일단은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나가시기 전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계시다라고 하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어쨌든 많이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5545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내일 점심때 오후 경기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형님들 일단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오늘 할게요.